구독아, 구독아, 누가 좋아요를 눌렀니? 나야, 나! <laughs> 친구들 안녕? 나는 Princess 엘사. 너도 알려줄까? 어때? 내 드레스 정말 예쁘지? 나는 마법을 쓸 수 있어. 야! 바로 얼음 마법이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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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올라프를 까먹었네. 올라프 나와라. 야! 와우! 올라프! 친구들에게 인사해.
안녕, 나는 올라프. 오, 그런데 내가 여기 왜 나타난 거지?
왜냐하면 이 엘사 공주가 너를 만들었거든. <laughs> 올라프, 내가 노래를 불러줄게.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you back anymore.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you back anymore.
오, 엘사, 그건 옛날 노래잖아.
어머, 그런가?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
어어.
그럼 이제 우리 안나를 찾으러 가볼까? 어우, 너무 무겁다 너. <laughs> 가자.
발맞춰 가!
하나, 둘. 그렇지. 앞으로 차려. 친구들 안녕. 나는 백설공주에 나오는 백설공주야. 인사해. 여기 있는 친구들은 난쟁이 친구들이야. 얘들아, 너희도 인사해. 안녕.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아름답니? 백설공주님이요. <laughs> 역시 거울 너밖에 없어. 난쟁이들아, 같이 춤춰볼까? 오, 맛있는 사과잖아. 그런데 어쩌지? 이렇게 큰 건 백설공주는 못 먹어요.
Nope.
우와! 할머니 힘 엄청 세요. 어디 한번. 아, 왜 이렇게 졸린 거지? 아무래도 이 사과는 독사과인가 봐.
안녕. 난 신데렐라에 나오는 신데렐라 공주야. 짜잔! 뭐야? 유리구두를 안 신고 왔잖아. 아이 참, 파티에 늦는데. 음? 벌써 12시잖아. 아이, 왕자님이 내 구두를 보고 날 찾아와야 되는데. 안 되겠다. 이거라도 놓고 가야지. 친구들 안녕. 나는 인어공주에 나오는 인어공주야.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여기는 바다왕국. 아! 바다왕국에서 요즘 유행하는 춤이 있어. 바로 꽃게춤. 우리 친구들도 함께 따라해볼래? 어? 아기상어잖아. 아기상어 안녕. 그럼 Baby Shark 노래를 해볼까? Baby shark 뚜루뚜루 baby shark 뚜루뚜루 baby shark 뚜루뚜루 baby shark. 친구들 안녕. 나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에 나오는 오로라 공주야. 어? 이게 뭐지? 응?